안녕하세요. 브랜드 메이크 스토리 쌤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 살펴보기. 오늘은 영남대학교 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올려둔 동영상에 이공이일 학년도 영남대학교 수시 모집 요강 분석이 있었지요. 그것과 같이 보신다면 이공이이 영남대학교 모집 요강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 확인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영남대학교 저희들이 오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영남대학교 살펴보기 전에 먼저 이 그림 한 장 보고 갈게요. 자, 대구 진로교사협의회에서 만드신 건데요. 이천이십이 대입 주요 대학 전형 유형별 모집 인원을 그래프로 나타낸 겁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뚜렷하게 느껴지는 것이 보이실 텐데요. 경북대학교 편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공이이에서 경북대학교는 교과도 삼십 퍼센트 정도, 정시도 삼십 퍼센트 정도 뽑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영남대학교 보시면 빨간색이 아주 길게 나옵니다. 영남대학교는 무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오십 퍼센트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어, 영남대학교만 그런 것이냐? 계명대학교도 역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대구가톨릭대학교 그리고 대구대, 경북대학교를 제외한 대구에 있는 주요 사립대학교들은 정수시 모집의 교과 전형이 아주 많은 인원을 뽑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원서를 지원하실 때 전략적으로 지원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서울에 있는 주요 대학교들 보이시죠? 서울대는 교과 전형이 없고요. 서강대는 정말 백칠십이 명, 동국대도 삼백구십팔 명, 연세대도 오백이십팔 명, 뭐 요렇게 조금씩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요렇게 서울 지역의 서울 주요 대학교의 입학 그 수-, 어, 학생 선발 계획과 대구 경북의 학생 선발 계획, 그 다시 말하면 주, 서울 주요 대학과 나머지 대학들의 선발 방식엔 이런 식으로 한눈에 보기에도 크게 차이가 난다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죠. 서울 주요 대학교들은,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시가 사십 퍼센트까지 뽑아야 되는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정시 선발이 늘어나고 있으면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포기할 수 없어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주를 이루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교과 전형이 생긴 이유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역 균형 전형의 의미로서 교과 전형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서울 주요 대학과 지방의 대학교들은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한번 보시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학 전형, 어, 요약인데요. 보셨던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학생 전형의 숫자는, 일반 학생 전형의 숫자는 올해보다 약 사백 명가량 줄어들었습니다. 일반 학생 전형은 약 사백 명가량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지역 인재 전형이 약 이백 명이 증가했고요. 그리고 고른기회 전형이, 고른기회 전형이 정원 내 전형으로 이백삼십오 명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의학 창의 인재 전형으로 해서 의대에서 학생부 교과로 뽑는 학생이 여덟 명, 그리고 군사학 특별 전형 삼십 명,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어, 수시에 교과 전형으로만 뽑는 학생이 거의 전체 정원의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으로 육백구십 명을 선발하고요. 뭐 실기 전형이나 특기자 전형은 이런 전형과 별도의 전형으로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원 외 전형은 농어촌 전형과 약학 고른기회 전형, 항공운송학 특별 전형, 그리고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이 있습니다. 정시 전형은 전체 천육십 명 모집하는데요. 천육십 명이니까 전체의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되죠. 그래서 영남대학교는 이공이이 입시에서도 수시 칠십팔 퍼센트, 정시 이십이 퍼센트를 선발한다 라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인원의 변화는 없는 형태이고요. 아, 영남대학교는 학생부 종합보다 교과 전형이 많구나, 교과 전형으로 지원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겠구나 라는 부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수시 칠십팔 점 사 퍼센트, 정시 이십일 점 육 퍼센트였던 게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수시 칠십팔 점 이 퍼센트, 정시 이십일 점 팔 퍼센트 거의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역인재 전형과 고른기회 전형이 확대되었다. 자, 지역인재 전형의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팔백칠십구 명을 선발하는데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비해서 이백 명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 지역인재 전형은 대구 경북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니까요. 아무래도 일반 전형보다는 그 경쟁률이 혹은 그 합격 점수가 조금은 낮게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시겠죠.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고른기회 전형의 학생 숫자가 많이 증가했으므로 본인이 자격 요건이 된다면 지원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하나 크게 바뀐 것이 학생부 종합 전형의 면접이 폐지되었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이 원래 면접이 이 단계로 면접이 있었는데요. 학생부 종합 전형의 면접이 폐지되었습니다. 면접 폐지되고 자기소개서 제출하지 않죠. 따라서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데 수능 최저도 없습니다. 영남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부터 영남대학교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는 학생들인 경우에는 자기소개서가 없고 수능 최저가 없으므로 학교생활기록부가 제출하는 유일한 서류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생활기록부 작성에 조금 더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수시 모집에서 학교생활 기록부 반영 방법인데요. 교과 성적 팔십오 퍼센트, 출결 십 퍼센트, 봉사활동 오 퍼센트로 반영했던 게 올해까지인데, 교과 성적 팔십오 퍼센트에 진로 선택을 오 퍼센트로 하고 출결을 십 퍼센트, 즉 봉사활동 오 퍼센트를 없앴다는 게 특징이죠. 봉사활동 오 퍼센트를 없애고 그 오 퍼센트 진로 선택 환산 등급으로 줬습니다. 네, 그 차지하는 비율 자체가 크지도 않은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진로 선택에 뒤쪽에 보아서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그것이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진로 선택 환산 등급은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남대학교에서 크게 변화된 게 이건데요. 학교생활 기록부 반영 교과 및 학년별 반영 비율인데요. 영남대학교는 원래 학년별 반영 비율이 따로 없었습니다. 전 학년을 합쳐서 백 퍼센트 반영이거든요. 그래서 일 학년 국어든 이 학년 국어든 똑같이 반영이 되었다는 이야기인데요. 그것은 변화가 없습니다. 없는데 문제는 반영 교과에 큰 변화가 있다는 거 반드시 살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올해 입시를 지원하는 학생들인 경우에는 올해 입시를 지원하는 학생인 경우에 인문사회 계열의 학생들은 이, 삼 학년 때 수학이 빠졌었습니다. 올해 학, 올해 자연계, 영남대학교 자연계열을 지원하는 학생들의 내신 성적 산출에 이, 삼 학년 성적에서 국어가 빠졌었거든요. 하지만 진로 선택 과목이 들어오면서 일반 선택 과목과 공통 과목의 숫자가 줄어들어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수능을 응시하고 대학에 입학하는 시기에 내신 성적 산출에는 일 학년은 공통선택 과목 전과목이죠. 반영을 하고요. 이 학년에는 인문사형 계열에서 차이가 나는 것은 사회이냐 과학이냐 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영남대학교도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국영수를 다 반영하고 인문계열은 사회과목, 자연계열은 과학과목을 반영한다 확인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체능 계열인 경우에는 수학이 반영되지 않고요. 사회과목 반영한다는 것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별로 모집 인원인데요. 뭐 크게 뭐 보실 것은 별로 없, 없으시지만 지역 인재 전형의 숫자가 아주 많이 늘었다라는 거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생들이 영남대학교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는, 일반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게 아니라 특별하게 관심을 가-, 많이 가지는 몇 개의 과만 살펴본다고 하면, 자, 일단 군사학과입니다. 군사학과는 군사학 특별 전형으로 학생부 교과로 뽑는다는 거, 나머지 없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항공운송학과인 경우에는 항공운송학 특별 전형으로 열네 명, 역시 교과입니다. 정원 외죠. 뽑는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의예과의 경우에는 일반 학생 전형은 여덟 명, 지역 인재 전형 스물다섯 명, 의학 창의 인재 전형 여덟 명을 선발합니다. 자, 이걸로 봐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대부분의 의대들이 지역의 학생들을 좀 더 많이 뽑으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북대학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영남대학교도 지역 인재 전형으로 스물다섯 명이나 되는 인원을 뽑고 있, 뽑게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의학창의 인재 전형이란 것은 면접을 보는 전형입니다. 어, 나머지 학생부 종합 전형의 면접이 다 사라졌지만 여기는 교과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의학창의 인재 전형으로 여덟 명을 뽑을 때는 면접을 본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천이십이 학년부터 새롭게 어, 신입생을 뽑는 약학부의 경우에는 일반 학생 전형으로 열일곱 명, 지역 인재 전형으로 스물다섯 명을 뽑습니다. 교과 전형입니다. 역시 지역의 학생들에게 좀 더 인센티브를 주고자 어, 과정을 편성한 것이 보이시죠. 그리고 특별히 농어촌 전형을 다섯 명이나 뽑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약학 고른기회 전형이라고, 고른기회 전형인데 약학과만을 위한 고른기회 전형을 따로 편성했습니다. 아, 그래서 성적은 괜찮은 편이며 고른기회 전형을 받을 수 있는 학생들 중에서 약학과를 지원하고 싶은 학생들이 있다면 충분히 노려볼 만한 좋은 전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나머지는 다 유사하기 때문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시 모집 단위별인데요. 정시는 영남대학교의 경우는 대부분 나군과 다군에 몰려 있고요. 특이한 과만 가군에 있는데요. 보시면 군사학과 가군에 열 명 뽑고요. 인문자율전공 가군에 열일곱 명 뽑습니다. 자, 그거 말고는 다 나군과 다군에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의예과는 나군에 서른다섯 명, 약학과는 나군에 스물여덟 명 선발한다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전형별로 각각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 일반 학생 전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역에 관계없이 모든 학생이 지원 가능한 전형이고요. 이 전형은 어, 내신 성적을 반영하는데 일괄 합산으로 백 퍼센트 선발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단계별 전형이 아니라 내신 성적만으로 백 퍼센트 선발한다. 그래서 학생부 성적이라는 것이 내신 성적을 말하는 겁니다. 내신 성적 팔백 점 만점으로 뽑는다. 자, 학교생활기록부 성적은 어떻게 반영하느냐 뒤쪽에서 저희들 다시 살펴보도록 하고요. 교과 전형이므로 수능 최저 기준이 있다는 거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능 응시 영역도 정해져 있다. 수능 응시 영역이 정해져 있다는 것은 어, 영남대학교의 수시에 지원하는 모든 학생들은 의예과, 약학과, 특수교육과를 제외한 특수체육교육을 제외한 모든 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국사를 응시해야 되는데 직업탐구는 안 된다는 거죠. 국어, 수학, 영어, 사회탐구 혹은 과학탐구, 한국사를 응시해야지만, 응시해야지만 지원할 수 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의예과와 약학부 같은 경우는 반드시 수학은 미적과 기하중택 일을 하셔야 되고 과학 선택을 하여야지만 응시할 수 있습니다. 지원할 수 있죠. 그리고 특수체육교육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과학 탐구 중에서 세 개 영역 이상 응시하고 한국사를 반드시 선택해 응시하여야지만 지원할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과별로, 영남대학교는 과별로 음, 수능 최저를 많이 이렇게 분류해 두었습니다. 따라서 외우기가 참 힘든데요. 그냥 기본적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 게 의예과가 제일 높겠죠. 네 개 등급 합이 오입니다. 한국사 사 등급 이내고요. 이 네 개 등급 합이 오인데 과탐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미적이나 기하 중에 선택해서 쳐야 된다는 거죠. 약학부 같은 경우는 네 개 등급 합이 육입니다. 자, 의예과 약학부가 한 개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그죠? 아, 아주 쉽게 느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이때 이 과학탐구는 한 과목만 반영합니다. 영남대학교의 경우에는요. 그리고 상위 학생들이 조금 지원한다는 정치행정대학이나 사범대학 같은 경우는 세 개 합 십일, 그리고 영어 영문 등, 그리고 기계 아이티과들은 세 개 합 십이, 그리고 약간 이제 점수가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문과대학이나 새마을 국제개발학과나 뭐 이런 쪽에서는 세 개 합 십삼, 그리고 자연과학대학, 생활과학대학 같은 경우는 세 개 합 십사로 이렇게 편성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의예 약학을 제외하고는 어떤 수능 응시 과목을 치든지 다 치면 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는 어, 미적이나 기하를 선택하지 않은 학생들도 이과로 지원한 경우들이 있겠죠. 따라서 자연과학대학, 공과대학 이런 과들의 경우에는 미적이나 기하를 선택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한 등급을 상향하여 반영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 선택 과목으로 미적을 선택했는데 제가 삼 등급이 나왔어요. 그러면 최저 기준을 계산할 때 이 등급으로 해준다. 따라서 여기 적혀있는 이 최저 등급은 수학을 어떤 영역을 선택한 것과 관계없이 이 최저를 맞추면 된다는 이야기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 외국어 한문 같은 경우는요, 응시하지 않아도 되지만 어, 이런 특수한 관계 있는 학과들에 응시하였을 경우에는 그 과목의 등급을 반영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입니다. 대구 경북의 학생들, 대구 경북 소재 고등학교에서 이수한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방법은 일반 학생 전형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최저학력 기준도 보시면 똑같습니다. 그죠? 결국은 차이가 나는 것 하나밖에 없죠. 대구 경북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느냐, 아니면 전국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느냐의 차이이므로 그 약간의 그 부분에 대해서만 구분해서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른기회 전형이 이백삼십오 명이나 추가가 됐는데요. 자, 경-, 영남대학교에서 정원 내 고른기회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는 학생들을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 혹은 국가보훈 대상자 혹은 서해 오도 학생 그리고 만학도로 선정을 하-, 하였습니다. 만학도란 삼십 세가 넘는 사람으로 되어 있죠. 자, 이런 분들은 고른기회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고요. 선발 방식은 교과 전형과 똑같습니다. 따라서 이쪽도 점수가 어, 앞에 전형들보다는 조금 더 쉽게 형성될 거라고 예상이 되죠. 자, 그리고 수능 최저도 훨씬 더 쉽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 보셨으면 십일, 십이, 십삼, 십사로 나갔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십사, 십오, 십육, 십칠로 나갔죠. 삼 등급이나 낮춰줍니다. 세 개 등급 합이 십사라는 말은 사, 오, 오 맞으면 된다는 이야기죠. 세 개 등급이 십오란 말은 세 과목 오 등급입니다. 따라서 수능 최저를 못 맞출 일은 잘 없을 것 같기는 하네요. 자, 여기 지원하실 때는 본인이 지원 자격이 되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의학 창의 인재 전형을 여덟 명을 선발하는데요. 단계 전형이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면접고사가 있습니다. 자, 이 면접고사는 엠엠아이 면접 같은 것은 아니고요. 그냥 의학, 의학, 의예과 면접입니다. 근데 이 면접이 수능 이전에 있기 때문에 꼭 가려는 학생들만 지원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시죠. 그래서 여덟 명을 뽑기는 하는데 면접이 있는 전형이 있다. 그리고 이건 지역인재 전형이 아니므로 많은 학생들이 지원할 가능성도 있다 라는 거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수능 최저는 여전히 사 보입니다. 자, 군사학 특별 전형은요, 육군 협약학과인데요. 육군과 협약되어서 군사학과를 이제 군사학과의 학생들을 선발하는데요. 이 단계별 전형인데요. 학생부 교과 선정 성적으로 오 배수 선발하고요. 그리고 이 단계에서 이렇게 오 배수 선정된 학생들 중에서 체력검사, 면접고사를 치고 신체검사, 인성검사는 합불만 판정하고요. 신원조회를 해서 선발합니다. 육군에서 육군 간부를 뽑는 방식과 똑같이 진행이 된다. 하지만 일 단계는 내신 성적으로 오 배수를 뽑는다. 따라서 내신 성적 잘, 어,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능 최저 기준은 세 개 등급 합 십오인데요. 과목이 정해져 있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세 개 등급 합 십오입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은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 한 가지밖에 없는데요. 일괄 합산입니다. 자기소개서도 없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서류로 백 퍼센트 선발합니다. 자, 이제 선발을 하는데 각 영역별로 점수 배점을 해놨죠. 이렇게 점수 배점을 해놨다는 이야기는 각 영역별로 점수를 계산해서 합산해서 학생을 뽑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서 점수를 우선적으로 배정하는 것보다는 각각의 요소들로 점수를 배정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디에 점수가 많이 배점되어 있냐 하면 잠재 능력의 삼십 퍼센트, 전공 적합성의 삼십 퍼센트가 배점이 되어 있고요. 인성과 학업 역량에는 이십 퍼센트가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평가 요소들을 보시면 아, 내가 영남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 있으실 텐데요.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자기가 전공하고자 하는 그 전공과 관련된 교과목의 내신 성적 및 활동에 집중하시는 것이 전공 적합성을 높이는 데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어, 발전하고 있는 모습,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잠재 능력을 보여주는 데 좋겠죠. 다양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실기 전형은 저희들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북 지역 혹은 전국 단위 지역에 농어촌 학생인들이 많은데요. 농어촌 지역, 농어촌 학생 전형을 보시면 육 년 과정 이수자와 십이 년 과정 이수자가 모든 학교가 조건이 똑같습니다. 육 년 과정 이수자, 중고등학교를 농어촌에서 나온 학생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도 같이 거주가 되어야 되고요. 십이 년 과정, 초중고를 다 농어촌 지역에서 나온 학생들은 부모님 거주 여부와 관계없이 농어촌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역시 학생부 교과 전형이고 일괄합산으로 학생들을 뽑습니다. 수능 최저 등급은 약학부가 네 개 등급 합이 팔입니다. 앞쪽에서 보셨지만 교과 전형의 약학과, 약학부가 네 개 등급 합이 육이었거든요. 네, 네 개 등급 합 팔이라는 경우는 이 등급이 평균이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앞쪽보다는 훨씬 등-, 최저 등급을 맞추기가 쉽다. 그리고 일반과들도 보통 삼 등급이 떨어져 있는 형태이다. 확인하시면 아, 그래서 농어촌 전형인 경우에는 수능 최저가 많이 편하게 되어 있어서 유리할 수 있겠구나. 본인이 농어촌 전형에 지원할 자격이 된다면 이 전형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별히 약학 고른기회 전형이라는 게 다른 학교에 잘 없는 전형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전형 경우에는 교과로 백 퍼센트를 선발을 하는데 수능 최저도 사, 팔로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지원할 수 있는 학생이 딱 한정되어 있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의해서 국민기초생활수급자이거나 차상위 계층이거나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인 경우 신청할 수 있죠. 자, 그럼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 자기가 성적이 괜찮다면 지원해 볼 만합니다. 하지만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될 게 뽑는 인원이 다섯 명밖에 되지 않고, 그리고 전국 단위에서 이런 학생들이 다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합격점이 형성될까는 사실은 조금, 어, 바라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수능 최저가 네 개 합 팔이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쉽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별 전형으로 항공운송학 특별 전형이 있는데요. 항공운송학이라는 것은요, 공군과 협약을 맺어서 공군 파일럿이 될 수 있는 사람을 뽑는, 어, 전형입니다. 열네 명을 모집하는데요. 남자 열세 명에 여자 한 명을 모집합니다.
당연히 군인이 될 학생들을 뽑기 때문에 군인이 되는 것에 어, 결격 사유가 없는 학생들을 뽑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일 단계로는 학생부 교과 성적으로 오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는 그 성적에다가 체력, 면접, 신체, 적성, 신원조회는 합불 판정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군사학과보다 훨씬 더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군사학과보다 훨씬 더 내신 성적의 영향력이 높다는 거죠. 군사학과는 일 단계 오 배수에는 내신 성적으로만 뽑지만 이 단계에서 체력 검사, 면접고사가 이백 점, 백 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었다는 거 기억하시죠? 근데 항공운송학 특별 전형인 경우는 내신 성적만 반영하고 나머지들은 합불 기준으로 뽑습니다. 하지만 앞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요강 설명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어, 조종사가 된다는 것은 생각보다 신체적 능력을 많이 보는 직업이기 때문에 반드시 원서를 내시기 전에 본인이 조종사로서 그 신체적 능력에 문제가 없는지를 병원에서 한번 검사하셔 하신 후에 지원하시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능 최저는 세 개 합 구입니다. 자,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은요, 학생부 종합 전형이고요. 서류 평가만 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수능 위주 전형도 뭐 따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학교생활 기록부 반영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앞에서 변화에서 저희들 살펴봤지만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인문사회 계열에서도 수학을 반영한다. 자연계열에서도 국어를 반영한다. 따라서 차이가 나는 건 사회 과목이냐 과학 과목이냐의 차이밖에 없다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인문사회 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자연계열은 국어, 국어, 수학, 영어, 과학 반영한다 확인하시고요. 학년별 비율은 없습니다. 자, 이제 확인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 진로 선택 과목 어떻게 반영하느냐인데요. 뭐 일단은 일반 과목 구 등급제 과목은 그냥 등급을 이용해서 반영을 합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과목별 석차 등급 곱하기 과목별 이수 단위 그리고 전체 이수 단위로 나누는 거죠. 네, 그래서 평균 이수 단위를, 평균 석차를, 평균 등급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자, 진로 선택 과목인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요. 진로 선택으로 이수한 과목 중에서 성적이 높은 세 과목을 선택합니다. 혹시나 세 과목을 안 들은 학생의 경우에는 전학년 석차 등급을 진로 선택 과목 성취도로 환산하는 거죠. 자, 그래 보통 세 과목 이상은 들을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 세 과목 이상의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 성적이 높은 것 세 개를 반영합니다. 물론 자연계열로 지원한 학생들인 경우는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과학 과목의 진로 선택 과목 중에 세 개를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환산 등급을 평균 내는 겁니다.
A면 일 점, B면 삼 점, C면 오 점으로 환산하겠다는 이야기죠. 자, 어차피 팔십오 퍼센트를 반영하는 일반 선택 과목, 공통 과목의 성적을 환산할 때 등급 평균을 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일을 맞았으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에서 삼으로 나누니까 진로 선택 과목의 제 환산 등급이 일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B를 맞으면 삼 등급으로 환산한다는 이야기고 C를 맞으면 오 등급으로 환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출결 성적 십 퍼센트는 민정 결석 일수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민정 결석 일수가 이 일 이내인 경우는 만점을 줍니다. 경북대학교랑 똑같은 걸로 보이시죠? 자, 그래서 출석, 출결 성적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영남대학교 이공이이 대학 입시 전형 저희들 살펴봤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교과 전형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도 이제 자기소개서나 면접이 없다. 그러므로 학교 생활을 충실해서 학교 생활 기록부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좋겠다 라는 부분 기억하시면 영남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 대입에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비에스엠쌤과 함께하는 대학 입시 살펴보기 영남대학교 이공이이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